Oh. 결혼식 때문에 아이디만 만들고 가야 돼요, 거의. 열리기 사 분 전이니까 천천히 말씀드리자면 주술사 할 거고요. 저는 목표 이런 거 없습니다. 전 메렌 할 때도 보셨, 보셨듯이 저는 목표 잡고 하는 걸 별로 안 좋아해요, 게임을. 짧은 목표는 있지만 저만의 길을 갈 겁니다. 바람의 나라는 슬로우 푸드야. 아, 천천히 음미할 겁니다. 저의 이력을 말씀드리자면 이천일 년부터 바람의 나라 했고요. 무료화 전까지 현인 키웠습니다. 무료화 이후에는 궁사 키웠습니다. 이천일 년부터 이천사 년 이럴 때 한 사람이라서 이십 년 전이죠. 예, 틀릴 수도 있다는 점. 동네 파라다이스 피씨방 아저씨가 삼 차 하는 것도 도와주셔가지고 촉지존 술사 구간 어떻게 버텼뇨? 나는 그냥 현사 전까지 그냥 지옥이었다 생각해. 아니, 기껏 일 차 했는데 태양의 기원 하나 배워? 아무튼 어, 저는 어, 주술사의 길로만 가겠습니다. 남자답게 도망다니면서 어, 헬파이어 쓰는 직업 하겠습니다. 이거지. 가자! 저는 열 시에 결혼식 가야 되기 때문에 빨리 해야 돼. 어. 초비상! 바붕이 아저씨들 진짜 <laughs> 흥분하셨어. 아, 결혼식장 룩북이나 찍자고? 아, 나, 나 타이나 말까? 현무, 부여. 후! <laughs> 자, 바람의 나라를 찾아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야, 여기 화면도 딱 맞네. 야, 맛있다, 맛있다. 튜토리얼도 나오네? 돌바닥에 서서 있는 사, 마, 사람을 마우스로 클릭해보세요. 어? 야, 나 <laughs> 나와! <laughs> 어? 나, 나 생긴 거. 아, <laughs> 아니, 이거 뭐 랜덤이에요? 아니, 아닌데? 어, 씨, 랜덤인가 보다. 아, 웬 흉노족이. 이건 안 읽는 게, 예, 안, 안 읽는 게 그, 네, 근본이긴 한데. 아, 목도, 목도. 아, 잠깐만. 목도. 일단 마우스 포인트가 이거랑 같이 보이는 건 조금, 네, 빨리 고쳐줬으면 좋겠는데 약간 좀 그러네요. 어, 다음 방으로 이동시켜주세요. 네. 주몽, 야, 이게 주몽이야? 내가 그 압록강에서 본 주몽이랑 다 좀 다른데요? <laughs> 바람의 나라 운영자는 아주 급한 상황인 경우 여러분의 비밀번호를 물어볼 수도 있나요? 어, 그렇지 않나요? 물어보던데? <laughs> 어, <laughs> 네, 똘똘이 그 엔피씨 얘는 그냥 구, 넘어가는 게 국룰이야. 그 옛날 조랑이의 바람일기? 거기서도 얘가 맨날 스킵 당한다고 본인이 서럽다고 그렇게 우는 장면이 있죠. 조랑이의 바람일기 알아야지 틀딱입니다. 네, 어, 그만. <laughs> 네, 자, 도톨 여기, 여기 아니야? 도, 도톨? 도톨 잡는 그게 없나 보네. 그냥 노란 비서 받고. 자, 부여성입니다. 눈이 오고요. 바로 길막. <laughs> 춤 좀 춰볼까요?
움직임이 좀 이상한데요? 잠깐만, 이거 도트가 약간 신바람이 섞인 것 같은데? 지금, 지금 손, 손쪽 자세히 봐보세요. 어어어어 맞네. 모두가 여기 위에서 태어날 때 밑에 왕초보 사냥터로 가는 어, 선택 어떨까? 어, 아, 씨발. <laughs> 어, 밑에는 초보 사냥터였네? 왕초보가 아니고. 자, 옛날 바람 특유의 존나 뻑뻑한 움직임을 그대로 구현했고요. <laughs> 어, 굉장히 뻣뻣합니다. 와, 야, 야, 잠깐만. 명중률, 명중률 진짜 같은데? <laughs> 굉장히 못 때리는데요? 이럴 때는 바로 뒤에서 팍, 팍, 어. <laughs> 어, 이거 명중률 리얼인데? <laughs> 야, 얘 여자야! 아이, 진짜. 아, 개짜증나네, 진짜. <laughs> 어, 쟤 여자야, 여자. 자, 아, 잠깐만. 지금 제가 방금 도토리를 바로 왜 못 주웠는지 알아요? 이게 <laughs> 조작감이, 아, <laughs> 씨. 뭐? 바람 안 해본 사람이 이거 하면 재밌냐고? <laughs> 이걸 감당할 수 있을 것 같아. <laughs> 이 조작감을? <laughs> 주우려고 하다가 그게 씹힌 거죠, 지금. 그걸 그대로 구현해놨네. 뭔가 너무 짜쳐서 하기 싫다고? 아닌데? 이게 바람인데? 어, 엠지는 나가라. 야, 근데 지금, 지금 빨리 사냥하자. 왜냐면 지금 사람들 오픈런 하는데 지금 막혀가지고 왕초보 사냥터에 사람이 이렇게 없을 리가 없어요. 지금 여기 더, 다람쥐도 많이 나오고 이거 빨리 잡아야겠다. 바람의 나라 썰 하나 풀고 스스로 만족하기. 아, 뭐 필살 게 없을까? 어, 썰은 많은데 여기서 환수 전체 공격기 그런 거 하면 너무 엠지하잖아. 어, 환수는 아, 집어치우고 가자. <laughs> 어, 일단 그 말하는 거 방향키로 위로 하면 다, 했던 말 다시 하는 건 그건 안 돼요. 네, 그건 안 되고 복사 붙이기 해야 됩니다. 자, 다람쥐 뿌려. 토끼 말고. 옛날에 이렇게 넥슨 다람쥐를 뿌려라 이렇게 해서 뭐 사람들이 뿌려진다 막 이런 말 많이 했는데 응, 개소리야. 이게 뿌릴 때까지 계속 이렇게 도배를 하니까 당연히 뿌린 것처럼 나오지. 어, 넥슨이 이걸 모니터링하고 있냐고, 왕초보 사냥터를. 부여성 남쪽에서 인품 마이너스, 인품, 그 메이플로 치면 인기도 같은 건데 최대한 빠르게 마이너스로 될 수 있는 치트키 알려드림. 이거 도배하고 있으면 저기 인품 마이너스 한 십 정도 금방금방 내려갑니다. <laughs> 지속. 아, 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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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만족하는데요. 네. 아, 귀여워, 귀여워. 이게 다 아저씨들이란 말이야. 어? <laughs> 개재밌노. <laughs> 아, 갑옷 이거 사는 게 아니고 그 엔피씨가 주는 거예요. 근데 저 목도만 받아왔어요. 어, 이 사람은 목도도 안 받아왔네. <laughs> 자, 토끼는 경험치 오, 다, 다람쥐는 십입니다. 경험치 표시 되네. 어, 이거 약간 엠지한데요? 고구려가 개인적으로는 사람이 더 많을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고구려 근본설. 예, 저는 반대하는 편인데 고구려 근본설이 어, 좀 지배적이거든요, 구바람에서는. 야, 여기 디스코드가 왜 있냐?
근데 그 와중에 디스코드도 약간 화질 낮춰서 이정, 이건 좀 센스 있네요. 네. 부여가 근본은 아니고 고구려가 근본이 맞긴 한데 저는, 저는 처음부터 부여를 해가지고 이게 바로 도사머리잖아. 도사머리. <laughs> 은색 장삼 이런 거 입고 있으면 바로 도사거든요. 해골죽장 끼고. 어. 도사 평균 머리죠 너 이거. 아니 고구려가 근본 아님? 내가 할 때는 부여하는 사람이 오히려 없었는데. 고구려가 근본 맞아. 근데 길이 개 그지 같아갖고, 아 길이 너무 내 스타일이 아니었어. 어 와우. 아 잡지마야 잡지마. 최대한 빨리 다람쥐만 잡고 이거 토끼고기 바로 스틸. <laughs> 어, 저 양반 토끼고기 줍지 않는구만. 레벨 삼. 내가 여기서 제일 고렙일 거야. 바로 가서 도토리 죽여. <laughs> 음. <laughs> 음 그래 그래 그래. <laughs> 바람의 나라 이렇게 하는 거야. 이거 생긴 거 봐. 그렇게 그렇게 생겼잖아요. <laughs> 잠깐만. 야 이거 왜 지금은 지금은 할 수 있어? 아 나 그거 어딨어? 그 얼굴 어딨어? 그 얼굴. <laughs> 캬. 아씨. 개간지. <laughs> 닉네임 개간지. <laughs> 이게 힙이거든요. 아 좋아요 좋아요. <laughs> 자 목도 하나 더 있으신 분 제발 더 저 하나만 주세요. 미안하지만 거기서 받아왔어야지. 여기서 누가 두 개 가져와 솔직히. 어? 두 개 가져왔네? 어? 아 복서님이 훔쳐먹었어요. <laughs> 이게 바람이거든. 어? 뭐야 이분 왜 이렇게 많이 가져왔어? 천사네 요크셔 테리어님. 예. <laughs> 즐바하세요. 야, 근데 여기 사람 너무 많다. 노란미소 한번 써볼게요. 동부여 연실 언니. 그렇죠. 동부여성은 여기에 성벽이 이렇게 있죠. 뭔가 어수선한 느낌을 줍니다. 네. 잠깐 여기 근데 왕초보 사냥터 아닐 것 같은데 뭔가? 아, 초. <laughs> 어? 말, 말 때렸는데요? 야, 말 말한테 맞으면 죽어. 말이 말이 반격을 안 하네? 이거는 왜지? 신바람이네. 아 신바람이네. 엠지하네. 이거 자무주까지는 쓰고 나 결혼식 갈 수 있겠다. 아니 지금 지금 그, 그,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도토리를 먹어야 돼요. 아 아 아 아. 야이씨 무빙이? 귀엽노 <laughs> 이 새끼. 동부여성 돼지굴 위에 왕 왕초보 사냥터 있음. 아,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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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써 능지상승한. 저 능지상승한 저 말갈족. 네. 아, <laughs> 여기? 여기 사람 없다 이거죠? 아, 여긴 초보 사냥터인데? 어? 삽살, 삽살, 삽살개. 어때? <laughs> 어때? 불청객, 불청객의 맛이 어때? 평타가 백 퍼센트 명중이 아닌 건가요? 예. 원래 많이 빗나가요. 야, 쟤 맨손이야. 여자야. 얘 여, 역캐입니다, 역캐. <laughs> 아니, 이거 몸매를 보면 이거 역캐인지 아닌지 구분이 가능하잖아. 이건 역캐고요. 이건 남캐예요. 예. 몸을 보면 돼. 목검 바꾸실.
<laughs> 유유. 목검? 아, 목검? 힘 온데? 목검이라고? 어, 진짜 목검이네? <laughs> 아, 이거 서로 윈윈이네요. 네. <laughs> 여기 교환 안 돼요. 여기 교환 안 돼요, 여러분. 아니, 목검을 왜 샀냐? 아, 목도를 안 팔잖아, 상점에서. 그러니까 목도를 안 받고 왔는데 맨손 사냥 너무 힘들어가지고 목검 사는데 목검에 힘 제한 있어갖고 못 꼈네. <laughs> 아, 레전드 게임이야. 아, <laughs> 뉴비가 아니야. 뉴비가 아니야. <laughs> 저는 레벨이 사라서 네, 힘 오라서 딱 낄 수 있었는데 레벨 오 되기 전에 이백일 개 다 채우면 약간 축캔데. <laughs> 와우! 자, 레벨 오 찍었고 주술사 전직하러 가봅시다. 아, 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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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삭, 삭, 내려서 문 열고 삭, 착, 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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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고 문 열고 삭, 착, 삭. <laughs> 음. <laughs> 신께 복종을 맹세하느냐, 예. 아, 어쩌고저쩌고 맹세하느냐, 이렇게 개 멋있는 말 하다가 갑자기 도토리를 바쳐라. <laughs> 이거 원래 오십 개나 바쳐? <laughs> 오케이, 주술사 됐습니다 일단. 음. 자, 비영사천문. 야, 물품감정도 있어. 미친. 물품감정 그냥 오른쪽 클릭하면 나오는 그거죠? 누리 배우고 하늘의 기원까지 배울 겁니다. 그 나중에 나오면 누리 배우고 하늘의 기원을 배우고 고, 구름의 기원으로, 네, 구름의 기원까지 한 번에 가는 거 너무 좀 빡세. 주술사 왔다. 목검을 둔 주술사야. <laughs> 아, 그만할게요. 나도 이제 주술사인데, 아, 그만 <laughs> 그만하겠습니다. 네. <clears throat> 도적이잖아. 생긴 건 도적이 맞긴 해. 어. <laughs> 생긴 건 도적이야. 바로 누리기원. 음. 어? 그룹 구성원 모아요 잔디? 아니, 누구세요? 아이. <laughs> 그룹 허가 오프. <laughs> 그래, 이게 바람이 맞긴 맞아. 옛날에는 <laughs> 그룹이 어, 동의를 구하지 않았어. <laughs> 이게 바람이 맞아. 그래가지고 옛날에 왕쾌할 때요, 고급 유령을 엄청 때리고 있어. 그리고 옆에서 있다가 어, 몰래 그룹을 해. 그룹 그 거부 안 해놔, 안 해놓은 사람이 있어. 그리고 몰래 그렇게 그룹을 누르면 그냥 <laughs> 날먹 가능해. 삭? <laughs> 음, 보법이 다르거든. <laughs> 자, 자, 밀착 마크, 밀착 마크, 밀착 마크. 바로 뒤로 가서 빡! 어?
막타 도토리. 진짜 생긴 대로 노네요. <laughs> 가기 전에 자무주 못 배울 것 같은데요? 아, 일단 아이디 먹은 것만으로도 굉장히 만족합니다, 저는. 아, 반갑습니다. 아니, 잠깐 방송하시는 분들 봤는데 왜 나 빼고 다 도적의 고구려야? <laughs> 왜 나만 주술사의 부여지? 음. <laughs> 괜찮습니다. 메이플 할 때 일리움도 했던 나야. 아, 이 정도야 뭐. 아니 근데 진짜 다 도적이야. 나만 주술사야. 오히려 좋아. 자무주 들어가겠습니다. 가자! 오케이. 자, 그러면 레벨 육이고요. 자무주. 아, 딱대. 어, 진짜 딱대. 왜냐면 제가 십만 점 퀘스트를 너무 많이 깼기 때문에 어, 이십까지는 제가 진짜 잘합니다. 네. 자, 가자. 제 전문 분야 나왔습니다. 네. 내가 이거를 방송에서 하게 될 줄은 꿈에도 몰랐어. 진짜 제가 중일 때 십만 점 퀘스트를 너무 많이 깼는데 그 이유가 궁사를 키웠기 때문에. 이천오 년에 궁사 키웠으면 십만 점 퀘스트 깨야죠. 현질 안 할 거면. 이거 레벨 육 대는 자무주 한 번만 쓸 수 있습니다. 예. 이거 타겟팅 잘 되네. 그 며칠 전에 했던 거랑 타, 어, 다르네. 지금 경쟁자가 조금 그래도 있, 있기 때문에 내가 빨리 잡아야 돼. 어, 아주 어, 이기적으로 빨리 잡아. 열한 명 모으시조가 뭔 말이야? 또 이상한 문화 생겼어 또 여기? 주술사 십이 인 파티 개점. 아, 진짜 근본 없게 그 뭐한 짓이야. 왜? 효율이 좋나요? 파티 경험치가 페널티 없이 들어온다고. 아씨, 갑자기 하기 싫어져. <laughs> 갑자기 하기 싫어지는데? 아니 왜, 왜, 아, 아니 그러면 그게 사실 효율이 좋으면 근본이 없어도 다 그렇게 할 거 아니야. 메렌이나 킬까 그냥? <laughs> 씨. 아까 그 부여성에 있던 애지. 가라 가라. 얘 내 거야. 타겟팅. 오케이. 적절한 길막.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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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박쥐 때리면 안 되는데. 자, 레벨 팔 병등지 잡아줍니다. 어때? <laughs> 어, 내가 다 잡을 거야. 여기 오기 전에 다 잡아야지. 예, 동동주 먹으면 원래 체력 떨어져요. 특히 막 주막에서 파는 뭐 그 홍주 이런 거 먹으면 체력 아주, 예, 박살 나는 거지. 근데 이거 체력은 떨어져도 상관없어요. 이거 육굴만 안 가면 돼요. 육굴은 성공몹이 있기 때문에, 예, 거기 좀 조심하고. 어차피 레벨업하면 레, 그, 그 체력 차니까. 자, 레벨 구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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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체력이 안 차냐? 어, 체력이 안 차? 어, 쥐고기 먹어. 주술사 마탱이 갈 때쯤 접으시나요? 그럼 오늘 접어야 되는데? <laughs> 그럼 이따 접어야 되는데? 어, 레벨 한 오십 정도면 접어야 되는데요, 그러면? 음, 하루밖에 못하는구만. <laughs> 그리고 분명 직업 추천해달라는 사람 많을 텐데, 어, 저는 그냥 도사하세요. 네, 도사 좀 많이 해줘. <laughs> 어, 추천하는 건 아닌데 그냥 많이 해줘. 네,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왜 현무하심? 씨발, 저건 무슨 질문이야. <laughs> 왜 청룡이 딜이 더 센가요?
<laughs> 자, 그 며칠 전에 그 테스트 서버 했을 때도 말했는데 이게 사신수가 그 이펙트가 조금 다르다 보니까 딜 차이가 있는 줄 아는 사람이 되게 많았거든요. 왜냐면 지금 딜도 안 뜨잖아. 숫자로 안 보이잖아요. 그래가지고 그런 루머가 되게 많았는데 딜 다 똑같습니다. 네. 이게 소리가 어, 좀 취향이 다른 그냥 그 정도라서 딜이 다 똑같습니다. 자, 진짜 궁금한 게 있는데요. 게임 유튜버시니까 객관적으로 클래식 바람의 나라 추억이 없는 사람이 할 때 재미를 느낄 만한 게임인가요? 아니요. 어, 저는 개인적으로 바람의 나라 안 해본 사람이 클래식 바람의 나라까지 오는 거는 조금 좀 빡셀 것 같긴 해요. <laughs> 지금 봐봐 여러분. 지금 이거 E하고 F하고 자리 바꾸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 줄 알아요? 이거 명령어로 해야 돼. 어. E, E, F 이렇게 바꾸는 거야. 탱키리스로 바람하는 거 에바겠죠. 저 탱키로 안 합니다. <laughs> 어, 저 위로 하는데요? 음. <laughs> 이거는 취향입니다. 아, 이거 도사 잡기 전에 시궁지만 잡아 빨리. <laughs> 어, 이거 이거 지굴도 다 경쟁이거든요. 이 사람 견제하면서 견제하면서 시궁지만 빨리 잡아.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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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시궁지만 빨리 잡아. 시궁지만 빨리 잡고 움직이면서 잡아. 그렇지. 이거 약간의 delay가 있기 때문에 움직이면서 자무수 써야 되거든요. 렉 걸렸어. 렉 걸렸어. 아, 아 뭐야 또. <laughs> 튕겼어? 해당 월드에서 접속 종료 과정이 완료되지 않아 접속할 수 없습니다.
플레이 두 시간 지났나요? 정액제 안에서 튕긴 건가?
아직 레벨 이십 안 됐습니다. 아직 돈 낼 때 아니에요. 아 진짜 나 급해. 빨리 자용무조 배우고 <laughs> 뱀굴 가야 돼. <laughs> 칼바람이나 킬까요? <laughs> 리방 할게요 여러분. 죄송합니다. 저 방송 금방 킬게요. 아니 근데 이게 다 튕기는 것도 아니고 튕긴 사람만 튕기고 계속 하는 사람만 하고 원래 이런 건가 근데? 어차피 지금 당장 안 되는 거 미리 마, 바람 마법 뭐 배울지 계획이나 짜자. 나 다 짰어. 다 짰어. 그거 삼 분도 안 걸려. <laughs>
One hour later.
아 그냥 새로 해야 돼? 아 진짜 이거 뭐 개정락이야 그러면? <gasps> 모후발 <laughs> 모드즘 모발대? 아, 아, 아 진짜 씨. <laughs> 아니 이거 왜 바로 로그인데? <laughs> 아, 딴 거 하자. 나 이거 짜쳐서 못해. 아 이런 거 안돼 안돼 안돼. 보디 보디. 와, 크로마키 옷이다 보들이. 아 그래, 어차피 늦었으니까 좋게 생각합시다. 닉네임뿐만 아니라 얼굴도 계속 본 건데 얼굴이 마음에 안 들면 계속 짜치니까. 여러분 정신승리 하겠습니다. 저 더 이상 찡찡거리지 않을게요. 권보들? 어? 이걸로 할게요. <laughs> 아 잠깐만. 아니, 아 잠깐. 권보들? 권보들로 하자 그냥. 예. 총총.